짠, 세일러스타즈 퍼즐. 야, 이건요, 이거 좀 얘기를 하자면 자주 가는 문방구에서 구한 거고요. 그리고 이미 제가 이 문방구는 많은 분들에게 알려줘 가지고 되게 많은 분들이 엄청 많이 사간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더 이상 물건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서 사장님하고 얘기하면서 또 남은 것들 좀 보다가 진짜 완전 말도 안 되는 그런 곳에서 뭐랄까 제가 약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물건들을 이렇게 뭐랄까 옆으로 넘기고 있었는데 여기 맨 끝에 요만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요만큼 이게. 그래서 이거 퍼즐이네 하고 당겼는데 세일러스타즈 세일러문이 딱. 네. 심지어 이런 세일러문 좋아하는 분들도 여기 엄청 많이 다녀가신 곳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이게 모든 물건에는 주인이 있는 겁니다. 제게 되려고. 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거를 당연히 저희 딸하고 같이 가서 골랐는데 저희 딸이 굉장히 탐내하는 그런 퍼즐입니다. 네, 세일러문을 알게 되면 그때 한번 저희 딸과 함께 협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런 세일러문 따위는 잘 모르니까, 따위래. 세일러문 팬들한테 엄청 혼나겠네. 세일러문은 잘 모르는 아이니까, 네. 1992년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 1992년에 나온 게 맞을까요? 잘 모르겠고, 당시 가격은 1000원, 엘리트라는 곳에서 만들었습니다. 완전 이쁘죠? 그냥 딱 이렇게만 놔도, 진짜 그냥 이렇게만 놔도 굉장히 좋은 인테리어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세일러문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세일러문 물건 옆에 딱 요거 하나 있으면 좀 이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의 퍼즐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